네, 안녕하세요. 김선생의 코인시대입니다. 자, 오늘도 주말을 대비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알찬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시, 보라 등등 전부 김선생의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입니다. 그리고 전일 실시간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시, 퇴근 시간에 타점 잡아드려서 새벽과 아침까지 목표가 돌파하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힘든 시장에서도 다 함께 수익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시장 대응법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한 점은 앞으로 투자하실 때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은 더그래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달 영상과 정보방을 통해서 삼백 원대의 타점 잡아드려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이 종목 하나만으로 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은 삼백만 원 이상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수익 한 번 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그래프 같은 경우 삼백팔 원 매물대에서 사백칠십오 원 매물대까지 꾸준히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오월 말에 사백칠십오 원 매물대 돌파가 나온 듯 했지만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 지금은 다시 삼백팔 원에 안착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이월 십팔일 캔들이 삼백팔 원 매물대 돌파 이후 칠백십오 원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고, 이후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이 삼백팔 원에 매물대의 지지를 받아주기까지 했습니다. 최근 삼백팔 원 매물대 아래로 가격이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 곧바로 반등을 해준 만큼 주요 매물대의 지지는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매수와 매도가 꾸준하게 이어졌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거래량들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 발생될 수 없는데요. 시가총액이 무려 삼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 더그래프는 고래와 세력들이 꾸준하게 거래한 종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 다시금 단기적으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사백칠십오 원까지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겁니다. 이후 세력들의 손길이 닿는 순간 지난 삼월달과 마찬가지로 칠백십오 원까지 엄청난 폭등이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인 거죠. 자, 하지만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기 때문에 유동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해드리고 있는데요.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실 분들은 지금 영상 댓글창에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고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 한시라도 빠르게 움직이셔서 수익 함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더그래프로 마무리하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